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박태준 선수의 인생과 그가 어떻게 올림픽 금메달을 딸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특히 50대 이상의 남성분들께서 들으시면 감동할 수 있는 그의 인생 여정을 자세히 소개하겠습니다. 어린 시절과 태권도와의 만남. 박태준 선수의 이야기는 그의 어린 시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는 경기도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에너지가 넘쳤던 박태준은 늘 뛰어다니기 좋아했습니다. 그의 부모님은 그 에너지를 긍정적으로 발산할 수 있는 방법을 찾던 중 태권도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태권도장에 첫 발을 내디딘 순간부터 박태준은 태권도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는 매일 방과 후 도장에서 땀을 흘리며 훈련을 했습니다. 그의 눈빛은 항상 열정으로 가득 찼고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훈련에 임하는 자세는 매우 진지했습니다. 그의 부모님은 그런 박태준의 모습을 보며 기특해했고 아낌없는 지원을 해주었습니다. 끊임없는 노력과 헌신. 박태준 선수는 단순히 태권도를 좋아하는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매일같이 반복되는 고된 훈련을 견디며 자신의 한계를 끊임없이 시험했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조깅을 하고 도장에서 여러 시간 동안 기술 연습을 했습니다. 그의 훈련은 체력, 기술, 정신력을 모두 아우르는 것이었으며 항상 자신을 뛰어넘기 위한 도전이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다양한 대회에 참가한 박태준은 점차 실력을 인정받기 시작했습니다. 지역 대회에서의 우승은 그의 자신감을 높였고 전국 대회에서도 뛰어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그는 항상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의 열정과 끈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었습니다. 국제 무대에서의 도전. 박태준 선수는 국내 대회에서의 성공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더 큰 목표를 가지고 국제 무대에 도전했습니다. 처음으로 국제대회에 참가했을 때 그는 새로운 환경과 강력한 상대들 앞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 경기마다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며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첫 국제대회 경험은 그에게 많은 교훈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부족한 점을 정확히 파악하고 이를 보완하기 위해 더욱 노력했습니다. 그는 다양한 국가의 선수들과 경쟁하며 자신의 실력을 키워나갔고 점차 국제무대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성장은 멈추지 않았고 그는 더욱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갔습니다. 강인한 정신력과 인내. 박태준 선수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그의 강인한 정신력입니다. 태권도는 신체적인 능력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강인함도 요구되는 스포츠입니다. 박태준 선수는 수많은 역경과 도전을 이겨내며 성장했습니다.
경기가 뜻대로 풀리지 않을 때도 결코 포기하지 않았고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했습니다. 그는 훈련 중에도 항상 냉정하게 상황을 판단하고 최선의 선택을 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태도는 많은 경기에서 승리로 이어졌고 특히 중요한 순간에 그의 진가를 발휘했습니다. 그는 경기 중에도 흔들리지 않고 일관된 기량을 발휘하며 자신을 믿고 나아갔습니다. 전략적인 경기 운영 능력. 박태준 선수의 두 번째 강점은 그의 뛰어난 경기 운영 능력입니다. 그는 상대방의 패턴을 분석하고 그에 맞는 전략을 구사하여 승리를 이끌어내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그의 경기 운영 능력은 단순히 기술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경기 흐름을 장악하는 데 있어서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박태준 선수는 경기 전 상대방의 경기 영상을 분석하여 그들의 패턴과 약점을 파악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각 경기에 맞는 전략을 수립하고 이를 철저히 연습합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공격적인 스타일을 가진 선수라면 박태준 선수는 방어에 집중하면서 반격을 노리는 전략을 구사합니다. 반대로 상대방이 방어적인 스타일을 가진 선수라면 그는 끊임없이 압박을 가하며 점수를 획득하는 전략을 사용합니다. 강력한 지원 시스템과 팀워크. 박태준 선수의 성공 뒤에는 강력한 지원 시스템과 팀워크가 있습니다. 그의 코치, 트레이너, 가족, 그리고 팀 동료들은 그의 성공을 위해 끊임없이 지원하고 협력했습니다. 이러한 지원 시스템은 박태준 선수가 최상의 상태를 유지하고 경기에서 최고의 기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박태준 선수는 최고의 코치진과 함께 훈련하며 그들의 지도를 받았습니다. 그의 코치들은 최신의 과학적 훈련 기법을 도입하여 그의 체력과 기술을 향상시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또한 트레이너들은 그의 신체 상태를 철저히 관리하여 부상을 예방하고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이러한 전문적인 코칭과 트레이닝은 박태준 선수가 최고 수준의 기량을 발휘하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박태준 선수의 가족은 그의 꿈을 위해 아낌없는 지원을 해주었습니다. 그의 부모님은 경기 전날 밤마다 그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며 그의 마음을 다잡아 주었습니다. 가족의 지지와 응원은 박태준 선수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는 가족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더욱 열심히 훈련에 임할 수 있었습니다. 박태준 선수는 팀 동료들과 함께 훈련하며 서로의 성장을 도왔습니다. 그는 팀 동료들과의 상호 협력과 공유를 통해 자신의 기술과 전략을 더욱 발전시킬 수 있었습니다. 또한 팀 동료들과의 경쟁은 그에게 더 큰 동기부여가 되었으며 그는 항상 최고의 기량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러한 팀워크는 박태준 선수가 경기에서 최고의 성과를 거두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비매너 선수로 불리는 이유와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 박태준 선수는 때때로 비매너 선수로 불리기도 합니다.
이는 그의 경기 스타일과 일부 행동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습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도 있습니다. 태권도는 매우 격렬하고 빠르게 진행되는 경기로 순간적인 판단과 반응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경기 중에 강한 태도. 박태준 선수는 경기 중 상대방에게 강한 압박을 가하며 때로는 다소 거칠게 보일 수 있는 플레이를 합니다. 이는 그의 강력한 승리 의지와 전략의 일환입니다. 그는 상대방에게 심리적인 압박을 가하여 경기 흐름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만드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강한 태도는 때로는 비매너로 보일 수 있지만 이는 그의 승리를 위한 필수적인 전략 중 하나입니다. 경기 후의 행동. 경기 후 박태준 선수는 승리의 기쁨을 과하게 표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경기의 긴장감과 스트레스가 한꺼번에 해소되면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반응일 수 있습니다. 그는 항상 경기에서 최선을 다하며 승리를 통해 얻는 성취감을 크게 느낍니다. 이러한 행동은 그의 열정과 노력의 결과물이며 그가 얼마나 태권도에 진심인지를 보여줍니다. 상대 선수에 대한 존중. 박태준 선수는 경기 중에는 강한 모습을 보이지만 경기 외적으로는 항상 상대 선수들을 존중합니다. 그는 경기 후 상대 선수에게 손을 내밀어 격려하고 그들의 노력을 인정합니다. 이러한 모습은 그의 진정성을 보여주며 비매너로 비춰질 수 있는 부분을 상쇄시킵니다. 그는 스포츠맨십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항상 상대를 존중하는 태도를 잃지 않습니다. 결론. 박태준 선수가 금메달을 딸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철저한 훈련과 자기관리, 뛰어난 경기 운영 능력, 그리고 강력한 지원 시스템과 팀워크에 있습니다. 그의 헌신과 노력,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지지와 협력 덕분에 그는 최고의 성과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감동코리아 구독자 여러분, 늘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언제 어디서나 늘 행복하고 건강하시길 빌게요.